성광생활백서 백칠십일 삼 인용 엘리베이터.
정아야, 오늘 영화 뭐 볼 거야?
나 킹콩 볼 건데.
우리 교회 구 인용 엘리베이터를 건장한 청년 네 명이 타면 삐 소리가 난다.
언제 보고 있어? 아, 그 언제 기다려? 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얘들아, 같이 가! 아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아, 아, 나 살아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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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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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봐, 빨리 붙어.
아, 아, 씨. 아, 씨.
준기야, 나 좀만 더 붙어봐. 타, 우리 올라갈 수 있어. 잠깐만, 잠깐만, 좀 더 붙어봐. 수빈이 형, 좀 거기 공간 많네. 좀 더 붙어봐.
아, 빨리 나가. 그냥 안 되겠다.
아, 여기 구이승을 써있는데, 진짜. 어? 구이승. 우리 지금 네 명밖에 안 탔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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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같이 가! 얘들아, 준기야, 정아라, 수빈이 형.
성광의 중심, 성광중고등부.